그냥 스로틀만 당긴다.
네, 천천히요. 최대한 천천히. 네.
이건 좀 괜찮았어. 아, 미안하다.
다 안 갔어요?
지나갔었어야 다 안 갔어.
네, 쫙 빠졌어야 되는데.
딱 빠졌어야 된다.
<laughs>
아, 다시. 딱 빠져줄게.
네.
그 속도로.
고! 네, 안녕하세요. 아루나인TV의 아루아루 아루나인입니다. 오늘은요, 서킷 주행이 아니라 길바닥 주행으로 나왔는데요. 원래 보통 연습하는 데가 차가 많지가 않았는데, 네, 지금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주말에는 결혼식장으로 이용되기 때문에 이제 어디 갈 데가 없네요. 그래서 여기저기 막 떠돌이 인생을 하고 있는데 오늘 진짜 운이 좋게 공간이 마련이 됐습니다. 어떻게 마련이 됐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주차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공간이 생겼습니다. 지금 열심히 연습 중인 준상이고요. 준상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준상입니다.
네.
준상이에요.
준상이에요. <laughs> 날씨도 이제 많이 시원해졌고 연습하기 딱 좋네요. 태풍이 지나가고 아직 구름은 아주 많습니다.
I'm just here to have the time of my life, the time of my life, and make it last. I'm just here to laugh, leave the sadness behind. Joy on my mind all the time. No, I won't waste a second. I won't waste a second.
그런데 말입니다. 이 지금 그립이 좀 많이 강해졌는데 과연 정말 이 날씨가 뜨거워서 그립이 좋아졌는지 아니면 이 타이어 때문에 그립이 좋아졌는지. 보통 타이어는 많이 달면 달수록 그립이 많이 없어지거든요. 무엇 때문일까요? 보통 휠은 말이죠, 이렇게 굉장히 하드합니다. 굉장히 딱딱하죠. 그리고 이건 디라이크에서 나온 1세대 연성이 생긴 휠입니다. 이거는 조금 말랑합니다. 이 보통 휠과는 다르죠. 이 정도도 그때 당시에는 정말 와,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말랑말랑했었습니다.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말랑말랑하긴 한데 약간 내구성이 좀 약해서 잘 깨지기도 합니다. 부드러운 노면에서는 상관이 없었지만 이 거친 아스팔트에서는 조금 버티기 힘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연성이 생긴 2세대 휠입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노약자나 임산부, 어린이, 심신이 약하신 분들은 놀랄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연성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죠.
보셨나요? 보셨나요? 너무 빠른가요? 그럼 한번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우와, 우와, 이 말이 되나요, 이게? 우와, 우와, 굉장히 말랑합니다. 저도 처음 해봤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잘 깨지지도 않아요. 한 좀 써봤는데 아직 한 번도 깨진 적이 없습니다. 굉장히 말랑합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되나요, 여러분? 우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그립이 좀 더 생긴다는 느낌이 든 게 하드한 타이어를 꼈지만 하드한 타이어가 얇아지면서 이렇게 연성을 생기게 한 거죠. 그래서 그립이 더 높아진 느낌이 든 겁니다. Wow, wow, wow. 실차 타이어는 고무기 때문에 말랑말랑한데요. RC 타이어는 고무로 하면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랑말랑한 휠을 제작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차는 타이어의 하중을 받기 때문에 그걸 표현한 것이죠. 우와, 정말 봐도 봐도 더 구부릴 수도 있는데, 우와, 자, 구부러질 때까지 구부러집니다, 여러분. 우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모양 유지도 잘 되고 있고요. 와, 이 dlike 타이어는 이 dlike 휠과 같이 낀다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dlike 휠도 이렇게 말랑말랑한 약간 소프트하지만 그렇게 또 소프트도 아닙니다. 예, 이렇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같이 낀다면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국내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하드한 타이어를 끼기 때문에 처음에는 효과를 보기 좀 어렵습니다. 타이어가 많이 닳아가지고 얇아지면 그때부터 좀 효과를 볼 수 있겠네요. 네, 연성이 들어간 dlike 휠 2세대 잘 보셨나요? 뿅뿅 뿅뿅, 정말 신기합니다. 이 소리도 약간 미즘? 하드한 느낌은 아니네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굉장히 신기해. 오, 좋아.